안녕 친구들, 돌아온 걸 환영해요. 기아 타이거즈 내야수 김규성의 말이다. 이 한 문장에는 오랜 시간 벤치를 지켜온 선수의 절박함과 간절한 열망이 고스란히 담겨있다. 김규성은 지난달 마무리 캠프에서 후배 박민, 정현창 등과 함께 유격수 경쟁 구도를 그리며 구슬땀을 흘렸다. 당시 주전 유격수였던 박찬호가 FA 시장에 나와 있던 상황이었다. 이들은 마음 한켠으로 박찬호의 이적을 바랄 수밖에 없었다. 박찬호가 떠나야 비로소 주전 도약의 길이 열리기 때문이다. 이것은 결코 선배에 대한 배신이 아니다. 프로 선수로서 살아남기 위한 본능이다. 김규성, 박민, 정현창 모두 오랜 시간 기회를 기다려왔다. 백업으로, 대타로, 대수비로 팀을 지탱해왔지만 박찬호라는 거대한 벽 앞에서 기회는 늘 제한적일 수밖에 없었다. 마무리 캠프에서 이들이 흘린 땀은 단순한 훈련의 결과가 아니었다. 이제는 내 차례라는 간절함이 만들어낸 땀이었다. 유격수 수비 훈련을 반복하고 타격폼을 다듬고 체력 훈련에 몰두하는 그들의 모습에서는 절박함이 그대로 묻어났다. 결국 박찬호는 두산 베어스와 사 년 팔십억 원에 계약하며 기아를 떠났다. 김규성과 박민, 정현창에게는 이보다 더 큰 기회가 열리기 어려울 정도의 상황이었다. 팔십억 원이라는 금액에 걸맞은 선수가 떠났다는 건 그만큼 팀에 큰 공백이 생겼다는 의미다. 하지만 젊은 선수들에게 이는 위기가 아닌 기회였다. 다만 기아 입장에서는 안전장치가 필요했다. 박찬호는 해마다 백사십 경기 이상을 소화한 유격수였다. 그야말로 철인이었다. 반면 김규성, 박민, 정현창은 일 군 풀타임 경험이 거의 없었다. 김규성과 박민이 올 시즌 각각 백삼십삼 경기와 백일 경기에 출전하긴 했지만 숫자만 보면 적지 않아 보일 뿐 대부분이 교체 출전이었고 선발로 나서도 풀타임을 소화한 경우는 많지 않았다. 김규성은 김선빈이 부상으로 이탈했던 지난 유월 주전 이루수로 한 달 정도 출전했을 때도 체력 부담을 느끼며 페이스가 눈에 띄게 떨어진 경험이 있다. 풀타임 경험을 가볍게 볼 수 없는 이유다. 고작 한 달 정도 주전으로 뛰었을 뿐인데 체력 부담을 느꼈다는 사실은 시즌 내내 주전으로 뛰는 일이 얼마나 혹독한지를 잘 보여준다. 이 대목에서 박찬호가 매 시즌 백사십 경기 이상을 소화하며 타율 영 점 이팔공을 꾸준히 유지해왔다는 것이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새삼 실감하게 된다. 프로야구는 단거리 승부가 아니다. 삼월부터 시월까지 거의 칠 개월 동안 쉼없이 이어지는 장거리 레이스다. 주전 선수들은 거의 매일 경기에 나서야 하고 경기 전 훈련부터 경기 후 회복까지 모든 과정을 스스로 감당해야 한다. 이런 일정을 버텨낼 체력과 진짜 실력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는다. 그래서 기아가 선택한 안전장치는 더욱 중요해질 수밖에 없었다.
아시아 쿼터로 선택한 선수는 내수 제러드 데일이었다. 데일은 이천 년생의 어린 선수로 미국 메이저리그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산하 유망주 출신이다. 그리고 올 시즌에는 일본 프로야구 오릭스 버팔로스에서 육성 외국인 선수 신분으로 뛰었다. 가능성은 이미 검증된 자원이다. 무엇보다 내야 유틸리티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매력적인 카드로 평가받았다. 이천 년생이라는 건 아직 만 이십오 세에 불과하다는 뜻이다. 젊은 나이에 메이저리그 산하 팀과 일본 프로야구를 모두 경험했다는 사실만으로도 그의 잠재력은 충분히 증명된다. 내야 유틸리티라는 점은 큰 장점이다. 유격수는 물론이고 이 루와 삼 루까지 소화할 수 있다면 감독 입장에서는 전술적 선택지가 크게 늘어난다. 메이저리그 산하에서 유망주로 인정받았다는 건 기본기와 성장 가능성이 탄탄하다는 의미고 일본 프로야구에서 육성 선수로 뛰며 아시아 야구 환경에 대한 적응력도 이미 검증했다. 기아로서는 위험 부담은 줄이면서 가능성은 키운 선택이라 볼 수 있다. 이범호 기아 감독은 올 시즌 부상으로 고전했던 김도영과 윤도현 등이 내년에는 더 이상 물음표로 남아있어서는 안 된다고 판단했다. 그런 상황에서 데일의 존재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봤다. 안정적인 내야수 한 명을 더 확보해야만 유격수 김도영 프로젝트도 현실적으로 추진할 수 있기 때문이다. 김도영에게 당장 내년부터 주전 유격수를 맡기기에는 아직 시간이 부족하다는 판단이다. 김도영은 삼루수로 입단했지만 장기적으로는 유격수 전환이 검토되고 있다. 다만 이는 매우 신중하게 접근해야 할 프로젝트다. 내년부터 곧바로 유격수를 맡기기엔 부담이 크다. 데일이 있다면 김도영의 유격수 전환을 훨씬 여유 있게 진행할 수 있다. 김도영뿐만 아니라 김규성, 박민, 정현창 역시 일 군에서 확실한 주전으로 자리 잡기까지는 시간이 더 필요하다. 이들에게도 과도한 부담 없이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 이것 역시 데일 영입의 중요한 목적이었다. 심재학 기아 단장은 감독과 상의하며 내년에 어떤 포지션이 가장 필요한지 깊이 고민했다고 밝혔다. 기존 선수들, 특히 젊은 선수들을 키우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지만 성장 가능성이 있는 선수들이 제대로 커가기 위해서는 분명한 시간이 필요하다고 봤다는 것이다. 그 시간을 벌어줄 선수가 필요했고 센터라인의 핵심인 유격수를 안정시키는 것이 우선이라고 판단해 투수 대신 데일과 계약했다고 설명했다. 시간을 벌어줄 선수라는 표현이 핵심이다. 기아는 김규성, 박민, 정현창, 김도영 등 유망한 내야 자원을 다수 보유하고 있다. 하지만 이들이 완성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하다. 그 시간 동안 팀 전력의 공백을 메워줄 존재가 바로 데일이다. 투수가 아닌 내야수를 아시아 쿼터로 선택했다는 결정 역시 기아의 현재와 미래를 동시에 바라본 선택이라고 볼 수 있다. 기아 타이거즈의 외야수 김규성의 말에는 오랜 시간 벤치를 지켜온 선수의 절박함과 열망이 고스란히 담겨있다. 김규성은 지난달 마무리 캠프에서 후배 박민, 정현창과 함께 유격수 경쟁 구도를 그리며 구슬땀을 흘렸다.
당시 주전 유격수 박찬호는 에프에이 시장에 나와 있었고 이들은 내심 박찬호의 이적을 바랄 수밖에 없었다. 박찬호가 떠나야만 주전 도약이 가능했기 때문이다. 이는 결코 선배에 대한 배신이 아니다. 프로 선수로서의 생존 본능이다. 김규성, 박민, 정현창 모두 오랜 시간 기회를 기다려왔다. 백업으로, 대타로, 대수비로 그들의 재능은 충분했지만 박찬호라는 거대한 벽 앞에서 기회는 제한적일 수밖에 없었다. 마무리 캠프에서 흘린 땀은 단순한 훈련이 아니었다. 이제 내 차례다라는 간절함이 만들어낸 땀이었다. 유격수 수비 연습을 반복하고 타격폼을 교정하며 체력 훈련에 매진하는 그들의 모습에는 절박함이 묻어났다. 결국 박찬호는 두산 베어스와 사 년 팔십억 원에 계약하며 기아를 떠났다. 김규성, 박민, 정현창에게는 말 그대로 최고의 기회가 열린 순간이었다. 팔십억 원에 맞먹는 선수가 떠났다는 것은 그만큼 큰 공백이 생겼다는 의미다. 하지만 젊은 선수들에게 이 공백은 위기가 아닌 기회였다. 박찬호는 매년 백사십 경기 이상을 소화하며 타율 영 점 이팔공을 유지한 철인이었다. 반면 김규성과 박민, 정현창은 일군 풀타임 경험이 거의 없었다. 김규성은 지난해 유월 김선빈의 부상으로 한 달 정도 주전으로 뛰었지만 체력 부담으로 페이스가 떨어졌었다. 한 달 동안 느낀 체력 부담만으로도 시즌 내내 주전으로 뛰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알 수 있다. 프로야구는 삼월부터 시월까지 거의 칠 개월 동안 쉬지 않고 경기가 이어지는 장거리 마라톤이기 때문이다. 기아가 선택한 안전장치는 바로 아시아 쿼터 내수 제리드 데일이었다. 데일은 이십오 세의 젊은 선수로 미국 메이저리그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유망주 출신이며 올해는 일본 프로야구 오릭스 버팔로스에서 육성 외국인 선수로 뛰었다. 가능성이 검증된 선수이며 내야 유틸리티로 활용 가능해 매력적인 카드로 꼽혔다. 유격수뿐만 아니라 이 루와 삼 루까지 소화할 수 있어 감독 입장에서는 전술적 유연성이 크게 늘어난다. 이범호 기아 감독은 올해 부상으로 고전했던 김도영과 윤도현 등이 내년에는 확실한 역할을 수행해야 하는 상황이라 데일의 존재가 꼭 필요하다고 판단했다. 안정적인 내야수를 확보해야 김도영의 유격수 전환 프로젝트도 여유 있게 진행할 수 있기 때문이다. 김도영은 삼 루수로 입단했지만 장기적으로 유격수 전환이 검토되고 있으며 이는 신중하게 진행해야 할 프로젝트다. 데일의 영입은 김규성, 박민, 정현창 등 젊은 내야수들이 압박 없이 성장할 시간을 벌어주기 위한 목적도 있다. 심재하 기아 단장은 기존 선수들과 유망주들이 성장할 시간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를 위해 유격수가 센터라인을 받치는 것이 핵심이라고 설명했다. 야구에서 센터라인은 가장 중요한 수비라인이다. 포수, 이루수, 유격수, 중견수로 이어지는 이 라인이 튼튼해야 팀 수비가 안정된다. 특히 유격수는 내야 수비의 핵심 포지션으로 기아가 투수보다 유격수를 우선시한 이유도 여기에 있다.
데일이 합류한다고 기존 선수들의 사기가 꺾이는 일은 없다. 오히려 경쟁이 심화되며 선수들의 발전을 촉진할 가능성이 크다. 김규성은 이미 지금이 진짜 보여줄 때다 라며 각오를 다졌고 박민과 정현창 역시 포기하지 않는다. 기아는 내년부터 김선빈과 나성범의 지명타자 출전 시간을 조절해 부상을 방지하고 동시에 후계자를 키우는 전략을 계획 중이다. 김도영이 유격수 전환을 준비하면 내야 삼 자리 모두 변동 가능성이 생기며 변우혁 같은 장타력 있는 유틸리티 내야수에게도 기회가 찾아온다. 이는 단순한 포지션 변경이 아니라 팀 전체의 리셋을 의미한다. 결국 기아는 데일과 기존 젊은 내야수들이 건강한 경쟁을 펼치며 박찬호의 공백을 메우고 동시에 팀의 미래를 준비하는 전략을 구사하고 있다. 김도영, 윤도현, 김규성, 박민, 정현창 등 다섯 명의 후보를 두고 기아는 새로운 내야 조합을 찾기 위해 공을 들일 전망이다. 여섯 명의 후보 중 최적의 조합을 찾는 일은 결코 쉽지 않지만 동시에 행복한 고민이기도 하다. 선택지가 많다는 것은 그만큼 인재가 풍부하다는 의미이기 때문이다. 스프링 캠프는 이들의 경쟁 무대가 될 것이다. 누가 더 나은 수비를 보여주는가? 누가 더 안정적인 타격을 하는가? 누가 팀에 더 필요한 선수인가? 모든 것이 면밀히 평가될 것이다. 이범호 감독과 코칭 스태프는 이 과정을 꼼꼼히 관찰하며 최종적으로 개막 라인업을 구성할 계획이다. 박찬호의 팔십억 원 FA 이탈 이후 기아 내야는 이제 새로운 얼굴들과 젊은 선수들의 가능성으로 채워질 준비를 하고 있다. 공유와 구독, 좋아요.